할렐루야. 53주 성경 말씀 암송 도전 중입니다. 이제 10주차, 그래서 총 10개의 말씀 외우는데요. 하면 할수록 어렵지만 끝까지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해주시는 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베드로전서 1장 15절에서 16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시편 51편 10절 말씀. 아멘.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야고보서 4장 8절 말씀. 아멘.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 말씀. 아멘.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고린도후서 7장 1절 말씀. 아멘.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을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에베소서 4장 2절에서 3절 말씀. 아멘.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갈라디아서 6장 1절 말씀. 아멘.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디도서 3장 2절 말씀. 아멘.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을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서 값진 것이니라.
베드로전서 3장 4절 말씀. 아멘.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잠언 16장 32절 말씀. 아멘. 네, 10개의 말씀 이제 외웠는데요. 여러분 가면 갈수록 더 어려워질 겁니다. 막 순서가 헷갈리고 또 여러 가지 조서들이 다 막 헷갈릴 텐데 여러분 끝까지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오늘도 예쁜 여사관님께서 또 우리의 말씀 암송을 도와주십니다. 이번 달 또 새로운 한 달이니까 그 전 거 빼고 이제 새로운 한 달치를 또 이렇게 같이 보시면서 말씀을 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순절도 잘 보내시고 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말씀 암송하세요.
10주차 말씀 암송은 손유희로 암송해 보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잠언 16장 32절 말씀. 아멘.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잠언 16장 32절 말씀. 아멘.